자, 이제 2번으로 넘어왔어요. 1번에서 엄청 잡설을 제가 많이 했어요. 2번 잡설 안 하고 빨리 갈게요. 자, 나는 내가 했던 일에 내 자신을 만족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자, 이런 표현도요. 사실 영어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에요. 특이하죠? 그죠? 그냥 나 만족 못했어 이건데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 나는 내 자신을 만족하게 못 만들었다 이런 표현으로 가요. 그죠? 자, 한글부터 먼저 한번 따져볼까요? 한마디로 뭐가 어떻단 얘기야? 나는 만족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예, 누구를? 나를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에? 내가 했던 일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 자, 볼게요. 시작. I could not make. 나는 만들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갑시다. I could not make. 누구를 만들 수가 없었다는 얘기야? 그렇지. 항상 문제의 원인은 나라 그랬죠. 그죠? 내가 어떤지를 먼저 생각하라 했어. 그죠? 그래서 내 자신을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아까 했던 1번 문제랑 똑같죠. 그죠? 그 다음에 내 자신 이퀄 이제 내 자신이 주어가 돼서 의미상 어떻게 해야 돼요? 만족해야지, 그죠? 내가 만족해야 돼. 근데 영어에서는 뭐라 해서 만족시키다라는 말, satisfy라는 단어는 만족하다가 아니라 만족시키다라 그랬죠? 따라서 내가 만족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나는 만족시킴을 당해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여기에 satisfied라는 수동태가 오는 거예요. 됐죠? 이거는 그냥 happy로 해도 되죠? 실제로 happy로 해도 의미는 똑같아요. 그러나 happy는 satisfied와 유사한 뜻이 되는 거예요. 행복한 거, 만족한 거, 그죠? 다만 행복은 지 스스로 행복할 수 있다고 보지만 그냥 형용사로 행복하구나 이럴 수 있지만 satisfy라는 단어는 동사기 때문에 남을 만족시킨다 이런 뜻으로 보셔야 되고 따라서 내 자신은 당하는 쪽으로 가서 PP형이 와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죠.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satisfied. 그죠? 자, 요거 별표 쳐놓으시고 요거 들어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만족해? 그럼 어디에 만족하는데 이게 나와야 되겠죠. 그죠? 어디에 만족하나요? 내가 했던 일에 그랬어요. 내가 했던 일, 내가 했던 거. 자, 요 표현도 좀 보시고요. 뒤에는 with what 이렇게 왔어요. 이런 what절 오래간만에 또 나왔죠. 그죠? what절 까먹지 않으셨죠? 그 무언가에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그 무언가에 만족당할 수가 없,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내가 했던 일을 지금 what으로 표현한 거야. 그럼 내가 했던 일을 어떻게 한 거야? 내가 했던 그 무언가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래서 한마디로 그 무언가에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떤 무언가죠? 내가 했던 거니까. 내가 했던 거 뭐예요? I had done. 그죠? I had done. 자, 여기도 had done이 온 이유는 뭐야? 그 만족했던 시점보다 그 이전에 했다. 과거가 있잖아요. 여기 그죠? 내가 그렇게 만족하지 않았던 건 과거지. 근데 그 일을 했던 건 뭐야? 그거보다 더 과거잖아. 그 더 과거, 더 과거 그러면 무조건 had pp 나오는. 그래서 what I had done 이렇게 가면 내가 그 이전에 했던 그 무언가, 그 이전에 했던 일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여기다가 그냥 did 써도 사실은 뭐 틀린 건 아니에요.
Did를 써서 틀린 건 아니다. 그죠? 뭐 비슷한 시기에 일어났다고 보는 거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 조금 어렵죠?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나는 만들 수가 없었어요. 시작. I could not make. 누구를 만들 수 없었어요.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내 자신이 어떻게 돼야 되죠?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satisfied. 그죠? 만족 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디에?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satisfied with what? 어떤 무언가죠? 완성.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satisfied with what I had done. 이렇게 해서 완성하시면 되겠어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3번으로 넘어갈게요. 시작. I could not make myself satisfied with what I had done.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고급 문장이에요. Okay, are you proud of yourself? 그죠? 여러분 이거 하는 자신을 좀 자랑스러워 하시나요? 아주 그래도 될 만한 좋은 문장이었어요. 자, 3번 갈게요. 나는 그 일을 시간 안에 끝마쳐지도록 할 수가 없었습니다. 야, 요 표현도요. 참 희한한 표현이야. 이거 그냥 간단하게 하면 뭐예요? 나 그 일을 못 끝냈어요. 그러면 되잖아. 그래서 간단하게요. 우리 뭐 들어가기 전에 I could not, I couldn't. 그죠? 끝마쳐지도록 할 거 없이 그냥 끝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뭐예요? I couldn't finish. 뭐를요? 그 일 그랬으니까 뭐 the job 합시다. 시간 안에 그럼 뭐예요? In time. 그렇죠? 시간 안에 그대로 옮긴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가면 돼요. 시작. I couldn't finish it, finish the job in time. 다시 한번 시작. I couldn't finish the job in time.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근데 이 말을요. 그 일이 시간 안에 끝마쳐지도록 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또 가요. 자, 요거는 좀 특이한 표현이니까 한번 봅시다. 시작. I couldn't get. 야, get을 썼는데요, 여러분. get은 무슨 뜻이라 그랬어? 변화를 나타낸다. 그죠? 그죠? 내가 get은 뭐 얻다란 뜻도 있잖아요. 그죠? 얻다로 보셔도 좋아요. 뭐 얻다라는 건 뭐야? 없는 상태에서 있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뭔가 변화하는 동사가 get이에요. 그래서 그냥 get으로 보시면 뭐냐? 나는 그걸 얻을 수가 없었어요. 나는 바꿀 수가 없었어요. 오케이? 뭔가 변화를 일으킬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요. 뭐를 얻느냐면 뒤에다가 the job을 갖다 붙였어요. 시작. I couldn't get the job. 그러면 난 그 직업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뭐, 어? 여기까지만 뭐 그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어요. 나는 그 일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번엔 그 일이 어떻게 되도록 내가 변화를 일으키는 거야? 그 일이 주어가 돼서 어떻게 돼야 이런 의미가 될까요? 봤더니요. Finished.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여기에는 PP형이 왔죠.
이건 무슨 말이냐? 나는 그 job을 변화시킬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변화시켜? Finish 된 상태로 변화시킬 수 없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일을 끝내다 그러면은 그냥 I could not finish it 이러면 될 걸. I couldn't get the job 어떻게 finished 이렇게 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한다고. 됐죠? 자, 요 표현을 좀 알아두시는데요. 요게 숙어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설명드리는 거라고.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나는 그 일을요, 변화시킬 수 없었어. 어떤 상태로 변화시킬 수 없었어? Finish. 마쳐진 상태로. 일은 지가 끝내는 게 아니지. 누군가에 의해서 finish 당하는 거죠. 그 상태로 변화시킬 수 없었다는 얘기라고 이해하시라고. 그죠? 따라서 이때는 PP형이 온 거예요. 자, 요 이해되셨죠? 시작. I couldn't get the job finished. Finished. 됐죠? PP형. 그 다음에 시간 안에니까 뭐예요? In time. 이런 식으로 간다고. 시작. I couldn't get the job finished in time. 되셨나요? 자, 요 표현이고 이거는 그 job을 finish 되도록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표현으로 이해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이 두 문장이 사실은 같은 결과예요. 두 문장이 같은 결과야. 나는 그거를 끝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이 끝내지도록, 끝냄을 당하도록 할 수가 없었습니다. 같은 결과야. 그런데 왜 이 두 문장이 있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이거는 뭐예요? 내가 그 일을 끝내려면 끝내고 끝내지 않으려면 끝내지 않고 이건 내 문제야. 그죠? 내가 끝내는 거야, 그냥 그 일을. 근데 이거는 뭐예요? 그 일 자체가 끝내지는 거에 더 초점이 들어가는 거라고. 이건 무슨 말이냐면 내가 그 일을 끝낼 수 있는 사람, 내가 그 일을 하는 사람이야. 이해되죠? 내가 그 일을 하는 사람, 직접. 내가 안 끝내면 그 일은 안 끝나. 근데 이거는 뭐냐? 그 일 자체가 끝나도록 내가 만들 수가 없었다는 얘기라고. 그건 무슨 얘기냐면, 야, 너 그 일 좀 빨리 끝내라. 그런데 걔가 안 끝낸 거야. 이해되죠? 이런 상황까지 다 포함하는 거지. 왜? 그 일이 끝내지느냐 안 내지느냐가 중심이고, 이거는 내가 끝내느냐 안 끝나느냐가 중심이고, 그런 상황적인 차이를 여러분 이해하시겠나요? 그렇죠? 내가 그 일을 내가 그 일을 하는 사람이면, 그죠? 내가 끝내고 내가 안 끝내고야. 그러나 사장님은 자기가 모든 일을 하지 않아요. 야, 그 일 좀 빨리 끝내지도록 해라. 야, 그 얘기 뭐야? 너가 이거 끝내라. 이 얘기지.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표현은 뭐냐? 내가 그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그 일이 끝내지면 돼. 내가 꼭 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표현으로 가는 거라고.
이해되죠? 얘기했는데 걔가 일을 안 끝내놨네요. 이럴 때 well, I tried, but I told my employee. 나는 내 employee한테, 내 직원한테 분명히 얘기했어. But I couldn't get the job finished in time. 그죠? 근데 그 일이 안 끝났어. 네가 안 끝낸 거야? 아니야. He is responsible for this job. 걔가 여기에 책임을 지고 있어. 그러나 나는 그 일을 얻을 수가 없었다고. 끝내진 채로 얻을 수가 없었어. 일을 갖고 왔는데 안 끝나 있다 이거지. 내 책임 아니야. 자, 이런 뭔가 좀 정확한 상황을 표현할 때는 이런 표현으로 가는 거예요. 차이 아시겠죠? 무작정 이 두 문장이 같은 문장이다 이렇게 가르치면 안 돼. 과정, 그죠? 동기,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자, 그 느낌을 여기서는 좀 배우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get 뒤에요. something finished 또는 이거를 하다라는 말을 이용해서요. done, done은 뭐야? do, 하다를 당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뭐 do the job, do it, finish it 같은 말이야. 그러니까 finish나 done을 이렇게 PP형으로 다 써서요. get something finished, get something done. 이게 숙어인데요. 이 숙어도 사실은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느낌을 살려서 알아두시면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고 실제로 이 말이 어떤 경우에 사용이 되는지까지 머릿속에 그리셔야만 실제로 그 상황이 닥쳤을 때 이 숙어를 이용할 수 있겠죠. 그거 없이는요, 외워봐야 금방 까먹어. 그 상황이 닥쳤는데 그 말을 못 만들잖아. 그렇죠? 이 괴리감이 있는 수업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이 상황을 좀 잘 이해해 보시도록 노력하시라. 아시겠습니까? 네. 자, 한 문제 더 봅시다. 5번으로 넘어가요. 이제 4번은 skip 하시고요. <clears throat> 교재 사가지고 혼자서 공부해. 책도 좀 팔자. <laughs> 아무튼 자, 5번. 모든 법규를 사람들에게 이해되도록 만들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자, 이 표현도요. 우리 아까 지금 계속 하는 거 내 문제냐 사람들이 문제냐, 그죠? 이것도 같이 연관이 돼 있으니까요. 이것도 별표 좀 쳐놓으시고 잘 공부해 두셔야 돼. 모든 법규를 사람들에게 이해되도록 만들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되게 길죠? 길면 뭐 하라 그랬어? 뭐가 어쨌다고 나누라 그랬지. 어디서 어디까지가 주어예요? 그렇죠. 만들기는 여기까지 주어. 주어가 길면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뒤로 보내고 아우, 그거 진짜 어렵네. 시작. It is really hard. 그죠? 이런 거 많이 했었지. 시작. It is really hard. 자, 뭐가 어렵나요? 뭐가 어려워요? 뭐가 어려워요? 뭐가 어려운 거야? 이해하는 게 어려운 거야? 만들기 어려운 거야? 만드는 거죠. 앞으로 만들 거 뭐라 그랬어요? To make. 시작. It is really hard to make. 만드는 게 진짜 어렵네. 자, 그러면 뭘 만들어야 돼? 사람을 만들어야 돼? 이해를 만들어야 돼? 법규를 만들어야 돼? 그렇죠? 일단 우리는 법규 자체를 목적으로 법규를 좀 만드는 거야. 됐죠? 자, 그래서 all regulations, 모든 법규들. regulation이라 들어보셨죠? <coughs> 아, sorry. 제가 <coughs> 감기 기운이 있어서.
모든 규칙들 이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규칙들은 어떻게 돼야 돼? 규칙이 이해를 해야 돼요? 아니면 규칙은 이해를 당해야 돼요? 그렇죠. 규칙을 만들었어. 규칙이 어떻게 만들어? 어떻게 되도록? Understood. 그죠? 이것 마찬가지. 앞에서 했던 거랑 지금 거의 같은 내용인 거 아시겠죠? 규칙과 이해 관계는 지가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이해를 당하는 관계예요. 규칙이 뭘 사람도 아닌데 지가 뭘 이해해? 규칙은 이해되어야죠. 그죠? 이해 당해야 돼. 그죠? 자, 시작. It is really hard to make all regulations. 어떻게? Understood. 됐죠? equal 관계 꼭 확인하시고요. 누구에게 의해서 이해가 되나요? 사람들에게. 그래서 by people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겠습니다. 시작. It is really hard to make all regulations understood by people. 이렇게 다시 한번 시작. It is really hard to make all regulations understood by people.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런데 이거를요, 어떻게 결과는 똑같대. 그러나 과정을 다르게 갈 수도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갈 수도 있겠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 어이, 그 사람들, 그 참 왜 이 규칙을 이해를 못해? 이해 좀 해. 이런 상황일 수도 있잖아. 이거는 누가 하는 말이야? 규칙을 만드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야. 야, 이 규칙 만드는 게 참 힘드네. 영어는 앞에서부터 해석하라 했으니까 규칙 만드는 거 진짜 힘드네. 규칙을 어떻게 만들어요? 되게 쉬워서 쉽게 설명이 되어서 사람들에 의해서 이해가 되는 게 굉장히 쉽게 되도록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누가 하는 말이다? 규칙을 만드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에요. 맞죠? 아주 정확하게 보면, 그냥 크게 보면은 별 차이가 없지만, 그러나 이럴 수도 있어요. It is, 이건 좀 이렇게 가서 좀 지워볼까? It is really hard. 그죠? 아, 저기 힘드네. 만들어야 돼. 누구를 만들었냐? 아, 사람들이 바보 같아갖고 이게 규칙을 이해를 못하네. 이럴 수도 있잖아. 그래서 여기다가 to make people 갈 수도 있어요. 사람들 아무리 설명해줘도 잘 모르네. 됐죠? 그럼 사람들은 이제 뭐 해야 돼? 사람들은 이제 규칙을 이해해야죠. 그럼 사람들이 규칙 이해되는 거야? 아니면 이 사람들이 이해하는 거야? 이건 능동이잖아. 그렇죠? 사람들은 지가 이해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해해야 돼요. 그렇죠? 따라서 여기는 뭐가 오겠어요? Understand라는 능동이 오겠지. 그죠? 그 다음에 make가 사역동사니까 원형이 또 온 거고, 아까는 understood가 왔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이해한다 그랬으니까 이제는 뭘 이해하는지가 나와야 되겠네. 그죠? 뭘 이해해요? All regulation을 이해를 해야 되겠지. 그죠? 모든 규칙을. 이런 식으로 가서 문장을 만들 수도 있어요. 해석이 얘나 얘나 아까 했던 거랑 큰 차이가 나진 않아. 그러나 이 말은 누가 하는 말이에요?
이 말은 아마도 이 규칙을 사람들한테 설명하는 사람이 하는 말이겠지. 아, 그 사람들 그 참 힘드네. 그 사람들 만들어내기가 참 힘드네. 사람들을 변화시키기가 힘드네. 그죠? 사람들이 이해하도록 만들기가 참 힘드네. 좀 이건 선생님이 하는 말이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그 두 문장의 차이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문장도 한번 읽어보면서 느낍시다. 아, 그 참 사람들 그 참 시작. It is really hard to make people understand all regulations. 됐나요? 사람들이 무식해서 사람들이 머리가 나빠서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기가 힘들다. 이런 표현이 돼요. 아까는 다른 표현이었고, 그죠? 아까 했던 문장은 아우, 규칙 만드는 게 참 힘드네. 사람들한테 이해가 잘 되게 만드는 게 힘드네. 이런 표현이었고요. 그죠? 뭐 과정은 좀 달라도 결과는 똑같은 말이에요. 다만 이 말과 아까 그 말의 어떤 뉘앙스를 구분하는 것도 한번 여러분들 고민해 보시면 좋다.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파일에서 또 몇 문제 더 풀어보고 마칠게요.